와우. 과연 쌈밥. 오이. 너무 습해요. 어제 뭐 먹지? 웨이브 했으면 억울할 뻔했네. 쌈밥이랑 육회 비빔밥.
어, 육비.
육비. 제발.
완료.
과연 쌈밥. 가자. 어. 으아. 딱. 아, 다 예쁘구나.
맞아, 이거 그래서 물어보려고. 그리고 뭔가 막 차라리 아예
이삐게. 이거는 왜지? 아, 여기. 어.
아, 맞네.
미쳤다. 오. 크림인가?
약간 인절미 아이스크림 같아. 맛있지 않아?
뭐지? 아, 뭐지 이 맛?
인절미 맛이긴 한데.
근데 이거 이름이 뭐지? 응. 서울 커피? 와우.
아니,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고 싶은데. 아니, 이게 맞아?
어라? 이거. 아, 어떡해.
칼 왜 준 건데?
헐, 너무 울렁거리네. Oh my god. 난 뭐야? 도망간대요. 도망간대요. 어디 가냐고.
차마 근데 이걸 벗을 수 없어. 요루마리가 대답해. 어딨어? 오늘부터 진짜 다이어트 할 거기 때문에 아침에 이런 바람막이 같은 거 입고 자전거를 먼저 타보겠습니다. 사이클 30분 탔고요. 제가 요즘 챙겨 먹는 거는 요 글루타치온이랑 유산균이랑 이렇게 먹고 있어요. 이거 맛있어요. 맛있는데 끝맛이 조금 그래. 얘는 이게 맛이 좀 이제 씻을 건데 바이미 한 알 먹고 하나 이거 마시고 딱 씻고 밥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이거 닭가슴살 육식토끼 거고 이거 옥수수 지금 언 거라 가지고 반만 먹으려 했는데 안 부셔져. 물 살짝 넣어주고 이거 두 개 같이 그냥 돌려버릴게요. 요즘 해먹는 샐러드 레시피가 있는데 일단 그 지중해식 샐러드라고 그냥 재료는 그냥 집에 있는 야채 저는 제 맘대로 그냥 넣거든요. 그러니까 금방 만드니까 저거 전자레인지 돌아가는 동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오이랑 토마토는 약간 필수. 이렇게 반 갈라가지고 넣어주고
오이는 보통 한 2개 정도 들어가는데 전 그때그때 만들고 식사할 때는 거의 적어주려고 합니다.
오이 2개 넣고 양배추도 많이 넣으면 맛있어서 양배추도 좀 많이 넣고 그리고 토마토는 뭐 방울토마토 넣어도 되고 그냥 일반 토마토 넣어도 되는데 일반 토마토는 약간 물이 생길 수도 있어요. 하고 일단 저는 파프리카도 여기 넣어서 먹으면 청상추가 조금 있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넣어볼게요. 그럼 양이 꽤 많죠? 첫 번째로 식초를 그냥 꽤 다 좀 충분히 넣어주세요. 사실 이게 제가 넣는 재료들이 잘 맞는지는 잘 모르겠거든요. 그리고 후추. 후추는 저는 많을수록 맛있더라고요. 후추. 알룰로스도 꽤 넣어주고 물도 그냥 이렇게만 넣어서 섞을게요. 이게 화장실을 잘 가는 게 야채 때문도 있는데 이게 식초 때문에 잘 가는 것 같아요. 이거 밑에부터 이렇게 올려가지고 잘 섞어주면 12시에 첫 끼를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비비드 키친 거 저칼로리 칠리 소스예요. 이거 닭가슴살 찍어 먹으려고. 식판은 그냥 테무에서 저번에 뭐 살 때 시켰거든요. 진짜 맛있어요. 옥수수가 야금야금 먹기 좋더라고요. 저는 택배 예약을 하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테무에서 간식으로 이거 하나 먹었어요. 하하하. 지금 옷 촬영을 조금 하다가 이제 곧
소라의 님처럼 좋은 분은 또 없을 것 같아요.
이것저것 택배 보내고 알바를 가야 됩니다. 시간이 없어가지고 알바 가기 전에 지금 일단 블루베리랑 그릭 요거트, 알룰로스, 카카오 뉴스 해가지고 이거 너무 많이 넣었다. 먹을 거예요. 잇더핏 초코맛. 30분 전에 못 먹어서 그냥 지금 먹으면서 같이 먹으려고 체리맛. 요즘은 초코 그릭 요거트 먹고 싶을 때 요거 먹고 있어요. 바쁘게 뭐 안 하고 계속 멍 때리고 유튜브 보고 그러면 더 뭐가 막 먹고 싶어요. 근데 막 바쁘게 일하고 그러면 밥 생각이 잘 안 나. 시간이 훅훅 가니까. 도토리 소반. 헐, 와, 사람 없고 좋네. 잘 익었다.